싹 마르니까 색깔이 똑같아지면서 엄청 깨끗하네요. 촤, 저 옷가지 때문에 모양이 좀 안 이뻐 보이긴 하는데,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어제 이쪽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그리고 정면은 아직 안 됐고요. 지금 저 끝에서부터 작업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갈 겁니다. 옆으로 왼쪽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이 밑에는 한 이 정도 혹은 이 정도까지 흙을 채울 거예요. 거의 한 40cm 정도. 그래서 여기는 미장을 안 하는 겁니다. 여기 다 채울 겁니다. 싹 채울 거라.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요게 땅 안으로 묻힐 거라고. 그래서 요 파이프도 어쨌든 작업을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돼 있다는 점. 그리고 대문은 지금 보시는 이 기둥 끝에서 저 기둥 끝까지가 8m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지, 이쪽 면에 1m 정도 되는 사람과 오토바이가 드나들 수 있는 문을 하나 만들고요. 밀고 닫히는 방식으로, 우리 일반 대문, 방문처럼. 그리고 가운데 기둥 큰 걸 하나를 박고 나머지 6m 혹은 6.5m 정도 되는 넓은 옆으로 미는 미닫이 철 대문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어제 대충 얘기를 했는데 그거 제작해주는 제작 비용 200만 깁 정도면 충분히 만들 수 있다. 재료비 빼고요. 그래서 대문 제작할 만한 사람을 지금 찾고 있고 아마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원하는 디자인을 보내줬고 요런 식으로 해달라.
예, 그래서 대문도 뭐 내일 당장은 아니겠지만 대문 설치를 위한 뭐 기둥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작업을 진행을 시작할 겁니다. 어쨌든 문도 제작을 해야 되는 기간이 필요하고 기둥도 설치를 해야 되고 그러면서 바닥 포장도 해야 되고 하니까 시간이 꽤 필요해요. 그래서 그 사이에 문 제작을 의뢰를 해놓고 이제 완성이 될 즈음에 담장 공사도 완벽하게 마무리가 될 테니까 그 와중에 뭐 페인트 칠도 좀 하고, 모래도 사서 평탄화도 하고 여기 바닥 시멘트 포장도 하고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하나씩 계획대로 진행은 되고 있다. 그러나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는 너무 답답하실 수도 있겠다. 근데 라오스 현실에 맞게 최대한 천천히 느긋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 진짜 날씨가 희한하네.
ເບິ່ງເມົາແລ້ວ.
네? 떠미랑 저는 지금 완전히 지금 다 젖었는데, 완전 그냥 쫄딱 다 젖었는데 여긴 비가 별로 안 왔네. 야, 근데 이거 팬티가 <laughs> 야, 이거 무지막지하게 시원하네. 비에 젖어서 시원해지는 속도가 기가 막힙니다. 역대급이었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저희가 있는 데는 비가 엄청 오는데 시멘트를 안 덮어놔 가지고, 아, 이걸 왜 안 덮나 했는데 여긴 비가 별로 안 왔어요. <laughs> 아무 이상이 없다. 지금 저기까지 했고요. 여기까지 했네요. 여기까지 요렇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오늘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끝나면 이제 위에랑 아래 해야 되니까 생각보다 기둥은 빨리 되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거 나무가 벌써 이렇게 자랐어? 와, 또 잘라야 되겠는데? 얘는 괜찮은데 저 나무가 엄청 자라네. 벌써 무슨 정글이네요, 정글. 여기도 빨리 자라네. 야, 넌 뭐 그러고 앉아있냐? 무슨 인형 같으다, 인형 같아. 예전 같았으면 비가 이렇게 오면 카메라부터 꺼내가지고, 예, 비를 이렇게 맞았다, 길이 참 재밌다, 이런 게 동남아다, 막 이러면서 촬영을 했을 텐데 이제는 저도 그런 의지가 없어졌나 봐요. 예, 핸드폰을 꺼낼 생각조차 안 하네. 그냥 막 젖은 상태에서 먼지 묻은 상태에서 핸드폰을 만지는 것 자체가 이제 싫어버리네. 아무튼 비 쫄딱 맞고 나가서 뭐 가스랑 이것저것 좀 사왔어요. 그 전기 인덕션을 주문을 해놨는데 그게 오려면 앞으로 최소 2, 3주는 더 있어야 돼서 오기 전까지는 가스비가 어마무시합니다. 가스비가. 아무튼 뭐, 예, 저분은 윗부분 미장하고 있어요. 윗부분은 상대적으로 좀 깨끗한 부위가 많아서, 예, 이분들이 직접 다 만든 거라 아마 해야 할 부위가 조금 적을 겁니다. 기둥 미장을 해서 튀어나와 있으니까 저것도 전체 다 해야 되나? 보시면 대부분 이런 식으로 단차가 있거든요.
요렇게 저기도 그렇고. 그래서 해야 할 부위가 많나? 뭐 이런 데 깨진대요. 뭐 밑에도 해야 되니까 할 게 많네요. 뭐 어쨌든 저건 저거고, 저거 하면서 여기 포장하실 분들 지금 하는 일이 끝나기를 기다리면 되는 거거든요. 기다리면서 그분들 일정 잡히면 그 전에 마사토로 싹 흙을 깔면 되는 거니까. 얼추 다 썼어요. 얼추 다 썼고, 모래랑 자갈은 뭐 이제 거의 안 남았고, 여기 기둥 제작할 거 정도만 뭐 따로 빼놓던가 그 전에 이제 가능하면 바로 제작을 하면 됩니다. 개구리예요. 이게 카메라로 보이려나? 이 작은 벌레들 보이세요? 지금 한 수천 마리가 보이거든요. 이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보일련지 모르겠네요. 진짜 싫다. 파리도 너무 많고 정신병 걸리겠다. 정신병 걸리겠어. 이거는 파리 트랩이라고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게 설탕하고 식초 해놓은 거거든요. 진짜 단 한 마리도 안 잡히는데? <laughs> 아무 소용이 없다. 저거 지금 파리채 하나 가지고 한 1000마리는 잡은 것 같아요. 1000마리는. 100마리, 200마리씩 잡는데 효과가 없습니다. 마오레오가 똥만 싸도 수십 마리가 달라붙어 있는 그런 환경이라, 이거 뭐 해결할 방법이 없어. 파리, 벌레, 진짜 싫다. 비가 조금 조금씩 계속 내려요. 그래서 미장을 안 할 순 없으니까 지금 위에다가 저 지붕 자재 올려놓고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나무로 덮어놨고, 그러니까 위에를 지금 미장을 해놨는데 비가 내리니까 빗자국 생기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렇게 덮어 놓으면서 하고 있어요. 1차죠, 1차. 이것도 이렇게 해놓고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만드는 건데, 오늘은 여기까지 할 것 같고요. 기둥 미장은 여기 한 줄 남았고요. 이제 남은 거는 이 위랑 이 아래, 그렇게 남았네요. 라일라이 했어?
노이노이야?
ไหน
어이, 야, 많이 잡았네? 누구, 김매?
นี่แม่นี่
아, <laughs> 참나.
ในอินแม่มาอีกโกอีก
야, 걔 거덜나겠다, 거덜나겠어. 아이고, 또 잡았어요, 또 잡았어. 저기 그렇게 좋나? 열정이 대단하다.
ไอ้ลอง
<laughs>
เสียดายมาข้ามโพด
어, 도망간다. 오보 빠이한다. <laughs> 어, 빠이한다.
ได้ หลายๆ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일 만나요. 오늘 바이바이.